자, 2차 김종하 대, 자, 김종하 대 김원기 2차전입니다. 2차전. 2차전. 자, 1차전. 자, 1차전은 자, 김원기 선수가 2대 1로 이기고, 자, 2차전. 2차전. 자, 오늘의 마지막 게임. 자, 점수가, 아이고야. 와.
동기야 좋아.
5대3. 자, 저는 여기 들어갔다가 지금 돈 지금 3,000원 털리고 나왔습니다, 지금. 자, 김종하 팀에 들어가서 세트 하다가 3,000원 털리고, 자, 촬영 한 번 더 합니다. 이야. 자, 5대3, 5대3. 그래도 서원일 선수, 어우, 역시 10,000원짜리 하니까 1,000원짜리 할 때하고 틀려요, 서원일 선수가.
쉽지 않아 원래라.
어우. 자, 2차전 김원기, 아, 오바 같은데? 오바 아닙니까? 심판.
한번 찍어야 되겠다.
어?
되게
다리 어디 있어요? 어? 다리 어디 있어? 자, 아, 한가위 보름달이 아주 그냥 휘황찬란합니다. 자, 올해는 족구 좀 잘하게 좀 해주십시오, 보름달. 자, 보름달이 휘황찬란하게 떴습니다. 자, 점수가 자, 7대5. 7대5. <coughs> 자, 7대6. 자, 7대6. 7대6입니다. 김원기 7, 김종하 6점. 자, 오늘의 메인 이벤트 마지막 게임. 자, 한만 앞라인 3,000원, 뒷라인 2,000원. 자, 1차전은 자, 또 김원기 선수가 이겼습니다. 자, 2차전. 자, 아이고야, 나이스 수비. 자, 7대 6으로 다시 앞서갑니다.
자, 8대 6. 8대 6. 8대 6. 자, 당구 선수로 활동하다가 오늘은 족구 선수로 활동하는 서원일 선수의 자, 서브가 야. 자, 몇 대 몇입니까? 동점입니다. 제가 빠지니까 플레이가 살아나고 있습니다. 아이고야. 자, 7대 7. 김원기 선수 7점. 자, 8대 7 역전. 아, 게임이 재밌습니다. 8대 7 역전하는 김종하 선수. 8대 7. 아, 이종욱 선수 토스가, 아, 진짜, 야, 강력한 안축인가요? 저게 발등인가요? 자, 8대 8. 8대 8. <clears throat> 아, 짧게 연탄 놀래다가 자, 실패해서 자, 9대 8. 9대 8. 자, 한가위. 자, 샘터족구장의 야족. 자, 추석 연휴 기간에 벌어지는 샘터 야족. 야, 아깝습니다. 자, 9대 9. 치열한 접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김정화 선수의 야, 딱 도니까 그 백각을 쳐버립니다. 자, 10대 9. 10대 9. 자, 이종옥 선수의 날카로운 서브. 나이스.
아니.
무릎은 아닌데. 아, 에라.
어디 맞았어요, 형님? 아니, 여기 맞았어. 종아리 맞았어. 그래요? 종아리 맞아 공이 죽은 거예요.
네, 알았어요.
아니, 바지를 입고 있으니까 종아리에 맞았는지 무릎에 맞았는지 <laughs> 헷갈립니다. 자, 11대 9로 다시 앞서갑니다. 자, 이거 넘어차기까지 합니다. 자, 한 점 만회하는 김종하. 11대 10. 야, 연타. 워낙에 빠따가 좋으니까 뭐 들어올 수가 없죠, 수비수들이. 저도 막상 해보니까 되게 힘들더라고요. 야, 김종하 선수의 펄쩍 뛰어오르는 공격으로 다시 12대 11. 12대 11. 야, 족구 정상급 선수들의 플레이. 아하. 자, 동점. 다시 12대 12 동점. 자, 12대 12 동점 됐습니다. 자, 이제는 이제 누가 이길지 모릅니다. 지금 김종하 선수가 지금 자, 김원기 선수에게 지금 두 판을 내리져서 지금 약간 기분이 안 좋습니다. 아, 야, 아니야, 아웃 아니야.
바로 바로 여기.
참 플레이들이 아주 그냥 현란합니다. 현란해. 야, 김정아 선수의 자, 발날 연타. 자, 역전됐습니다. 13대 12. 자, 13대 12. 자, 13대 12. 자, 김종하 선수가 한 점 앞서가고 있습니다. 아니, 야, 걸어가냐 뛰어가냐 소나마? 어? 걸어가는 거야 뛰어가는 거야 지금? 자, 야, 멋집니다. 멋진 백 발코. 자, 14 대 13. 자, 열기가 그냥 후끈 달아옵니다. 야, 이거 연타를 대비를 해야 되는데 워낙에 빠따가 있으니까 대비를 못하네. 자, 다시 동점 14 대 14.
조금 뒤로 가, 제가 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응? 자, 14 대 14. 14 대 14. 자, 14 대 14. 이야, 다시 득점하는 김원기 선수. 자, 15 대 14. 15 대 14. 15 대 15. 아, 김종하 선수가 한 판 이겨야 될 텐데. 오늘은 뭐 금방.
드디어 터졌다.
자, 다시 역전. 15 대 16으로 다시 역전됐습니다. 15 대 15. 15 대 15. 아, 15 대 16. 왔다 갔다 하네. 어허. 자, 에라 범하면서.
두 개
자, 17 대 15.
하나만 더
17 대 15. 17 대 15.
하나만 더. 오케이.
야, 이게 또 잡혀버리네요. 아하. 아니, 오혜섭 선수. 오혜섭 선수 뭡니까? 김원기 선수 전문 수비수라고 그러더니 아니, 뻥이었습니다. 뻥이었어요. 뻥이었어요. 자, 아이고야, 점수가 4점 차이로 벌어졌습니다. 15 대 19. 오메. 자, 김원기 선수가, 자, 김종하 선수 킬러군요. 아주 그냥 김종하 선수 킬러.
좋았습니다. 백가. 자, 한 점 만회하는 자, 김종하 선수. 자, 19대 16. 김원기 선수가 19. 김종하 선수가 16. 아니, 오해섭 선수 저 큰 소리 빵빵 치더니 어떻게 아주 구멍 됐습니다. 어? 어? 오해예요? 얘는 1,000원짜리 할 때하고 10,000원짜리 하고 할 때가 틀려요. 아, 이 선수는 자, 매치 포인트 김원기. 아하. 야. 야. 아니. 야. 응? 너 아까 그렇게 털렁털렁 하더니, 야, 진짜 또 거기 들어가서 그렇게 잘하냐? 와, 역시 프로야, 프로. 소마지 선수. 자, 이상 추석 특집 족구 라이벌전. 자, 김원기 선수 대 김종하 선수의 대결은, 자, 김원기 선수가 완사이드하게 지금, 자, 김종하 선수를 제압하고, 자, 3연승. 예.